오늘은 우크라이나와 유럽에 있어 좋은 날입니다. 지난 8월 20일 네덜란드와 덴마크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F-16 지원을 공식적으로 약속한 날 독일 외무장관 아날레나 베어보크의 발언입니다. 네덜란드와 덴마크는 이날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의 방문에 맞춰 우크라이나에 F-16을 공식적으로 인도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덴마크는 19대 공급을 약속했으며 네덜란드는 정확한 대수는 발표되지 않았지만 40대 정도의 F-16이 지원 보내질 수 있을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마르크 뤼터 네덜란드 총리와의 공동 기자회견에서 획기적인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말했으며 덴마크 총리 메테 프레데릭센은 러시아는 이 전쟁에서 패배할 것이라고 강조했는데요. 군사 전문가들 역시 F-16의 투입은 전세를 완전히 뒤바꿔 놓을 수 있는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심지어 F-16에 비하면 하이마스조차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과연 우크라이나 전장에 투입된 F-16이 어떻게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 것인지, 이번 F-16 지원이 한국 방산 수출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F-16이 우크라이나군에 합류한다는 소식에 드디어 길었던 전쟁이 끝날 수 있을 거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F-16 지원 소식을 들은 러시아에서도 입을 다물고 있지 않았는데요. 푸틴의 입이라 불리는 러시아 국가안보회 부의장 드미트리 메드베데프는 자신의 SNS를 통해 유럽의 장난감 비행기 게임에 열중하지 말라며 유럽의 좋은 날이 마지막 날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섬뜩한 발언이지만 이는 러시아에서 그만큼 F-16 지원에 대해 위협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나온 반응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F-16이 우크라이나 군에 합류하게 된다면 현재 러시아군을 상대로 일방적인 피해를 강요하고 있는 다연장 로켓 시스템 하이마스와는 비교도 안 될 활약을 펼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받고 있는데요. 80km에 달하는 사정거리를 가지고 GPS 유도 로켓을 통한 정밀한 타격 능력과 치고 빠지기가 가능한 기동성까지 갖추고 있지만 하이마스이지만 결국 육상 장비인 만큼 그 위력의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이마스의 주력 발사체인 GMLRS 유도탄의 경우 탄두 중량이 200파운드 정도에 불한 반면 F-16으로 수송할 수 있는 항공폭탄의 경우 가장 작은 게 250파운드 정도이며 최대 2000파운드, 약 1톤급 폭탄도 있습니다. 단번에 투사할 수 있는 화력의 수준이 다르다는 것이죠. 또한 하이마스의 최대 사정거리인 120km 정도야 F-16의 최대 속도면 3분이면 주파가 가능하기에 우크라이나 군이 화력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작전 반경이 지금과 비할 수 없을 정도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F-16이 투입된다 하더라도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제대로 활약할 수 없을 거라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기도 한데요. 현재 우크라이나 전장의 공역은 상호 항공 거부라는 지금껏 현대전에서 본 적 없었던 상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두 군데의 너무 치밀한 방공망으로 인해 양측 항공기 모두가 제대로 된 작전을 펼치지 못하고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인데요. 덕분에 공중 화력 지원을 받지 못해 양군 모두 포병의 화력 지원에 거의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루에 수천, 수만 발의 포탄을 소모하고 있으니 서방에 계속되는 지원에도 우크라이나 군의 포탄 지원 요청이 계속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F-16 역시 우크라이나군에서 기존에 운용하던 미그기보다 훨씬 뛰어난 성능을 갖추고 있지만 스텔스 전투기가 아닌 4세대 전투기이기에 러시아 방공망의 공격에서 자유로울 수 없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동구권 전투기와 서방 전투기의 결정적인 차이는 서방권 전투기들은 이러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특수한 무장과 장비들을 갖추고 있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무기가 바로 방공망을 뚫기 위한 특수 미사일 AGM-88함인데요. 일반적인 미사일이 표적에서 나오는 열을 추적한다면 미국에서 개발한 대레이더 공대지 미사일함은 레이더에서 발산되는 레이더 주파수를 추적하여 목표물을 타격하는 레이더의 천적이라고 할 수 있는 미사일입니다. 직접적으로 레이더를 파괴할 뿐만 아니라 함 미사일이 사용된 것이 확인되면 레이더 장비들의 전원을 전부 꺼야 하기에 일대의 방공망이 한순간 마비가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함 미사일 역시 우크라이나에 대한 미국의 지원 목록에 포함되어 있었고 우크라이나 군에서는 미그 29 전투기에 통합하여 운용해 왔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일종의 꼼수로 사용하던 것이기에 제대로 된 위력을 발휘하기가 어려웠는데요. 특히 함 미사일은 적의 주파수에 맞추어 미사일에 입력된 데이터를 수시로 변경해야 하기에 제대로 된 운용기가 아닌 미그 29 전투기로는 반쪽짜리 성능밖에 내지 못했었죠. 그런데 이제 함을 제대로 운용할 수 있는 F-16이 합류하게 되면서 우크라이나 군의 방공망 제압 능력은 이전과 비할 바 없이 높아지게 되었는데요. F-16과 함 미사일을 제대로 운용하여 러시아군 방공망을 제압하고 하이마스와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의 공중화력 지원을 이어나갈 수 있다면 겨울이 오기 전에 러시아군을 국경까지 밀어내는 것도 꿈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F-16에 무시할 수 없는 의외의 장점이 있는데요. 바로 엄청나게 많이 팔린 전투기라는 점입니다. 미국을 대표하는 전투기들 중 F-15를 공중 우세 전투기, F-22를 공중 지배 전투기라고 불러왔었는데요. F-16은 비공식적으로 시장 지배 전투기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난 수십 년 동안 많이 팔려온 전투기이며 지금 이 순간에도 팔리고 있는 전투기인데요. 때문에 우크라이나 군이 지원받을 F-16 전투기가 없다거나 수리할 부품이 없을 걱정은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번 우크라이나 전투기 지원에 가장 먼저 지원을 확답한 국가가 러시아의 직접적인 위협을 받고 있는 동유럽 국가가 아니라 유럽 반대편에 있는 네덜란드라는 건 조금 의외의 소식이었는데요. 사실 네덜란드는 러시아의 상당한 원한을 가지고 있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 이번 네덜란드 F-16 지원이 결정되고 SNS상에서 MH17을 기억하라는 문구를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지난 2014년 7월 17일 네덜란드 현지 시각으로 12시 13분 말레이시아 항공의 HM17편이 네덜란드 스키폴 공항에서 말레이시아를 향해 비행을 시작했습니다. 독일, 우크라이나, 러시아를 거쳐 말레이시아로 향하게 될 예정이었는데요. 그런데 현지 시각 16시 19분 56초 마지막 교신을 끝으로 MH17편은 그 어떤 교신 시도에도 응답하지 않았고 레이더에서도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잠시 뒤 발견된 MH17 항공기는 산산조각난 채 추락해 있었습니다. 마지막 교신에서 4초 후인 16시 20분 00초에 우크라이나의 친러 반군인 도네츠크 인민공화국에서 MH17편을 향해 부크 지대공 미사일을 발사했고 미사일의 전면부가 파괴되며 항공기가 격추당했던 것입니다. 일명 말레이시아 항공 17편 격추 사건으로 불리는 이 사건으로 탑승객 298명이 전원 목숨을 잃었으며 승객 중 193명은 네덜란드인이었습니다. 이후 국제사고조사단의 조사 결과 우크라이나 친러 반군뿐만 아니라 러시아군에서도 이번 격추에 관여했다는 증거들이 발견되었는데요. 네덜란드에서는 이 사건에 대해 러시아에 강력하게 항의했지만 러시아는 어떠한 공식적인 사과나 보상 조치도 하지 않았었습니다. 심지어 항공기를 격추한 친러 반군 병사들이 항공기 잔해 위에서 찍은 기념사진을 공개하며 유가족들을 분노하게 만들었죠. 한국 역시 냉전시대 실수로 소련 영공을 침범했다는 이유로 대한항공 항공기가 두 번이나 미사일에 피격당해 수많은 사람들이 안타깝게 목숨을 잃었던 적이 있었기에 남일 같지가 않은 안타까운 사건이었는데요. 이 사건 이후 네덜란드는 유럽에서도 매우 강경한 반러 국가로 돌아서게 되었습니다. 지난해 네덜란드에서 우크라이나에 지원 보낸 155mm 포탄에는 MH17의 복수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었을 정도로 네덜란드인들은 이 사건을 잊지 않고 러시아에 대한 피해 복수를 외치고 있습니다. 그동안 러시아가 저질러온 만행이 업보로 돌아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덜란드를 필두로 수많은 서방 국가들의 F-16이 줄지어 우크라이나로 향하게 될 예정입니다. 이번 F-16의 대량 지원으로 한동안 F-16의 시장 가치가 유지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F-16은 1970년대 만들어진 전투기이지만 아직까지 미국을 포함해 20개가 넘는 국가들에서 운용되고 있으며 미국에서도 꾸준히 개량형 모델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운용해온 만큼 운용 노하우도 쌓여있죠. 장수 만세라는 말이 딱 맞는 F-16 덕분에 한국의 FA-50도 앞으로 수십 년은 더 주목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FA-50의 또 다른 평가는 최고의 F-16 훈련기라는 것입니다. 국산 초음속 고등훈련기 T-50에 기반하여 만들어진 만큼 FA-50은 경전투기임과 동시에 훈련기로서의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데요. 준 멀티롤 전투기급의 경전투기라는 평가와 함께 현존하는 그 어떤 훈련기보다 F-16을 훈련하는 데 가장 적합한 훈련기라는 평가를 동시에 받고 있습니다. T-50을 개발에는 한국에서 F-16을 라이센스 생산한 KF-16으로 얻은 항공기술과 노하우가 큰 도움을 주었는데요. 설계 단계에서 F-16을 많이 참고하였을 뿐더러 F-16의 제조사인 록히드마틴이 공동 개발사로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공군 역시 F-16을 대량으로 운용하고 있었기에 의도적으로 구조를 유사하게 한 측면도 있었습니다. 때문에 FA-50을 탑승한 파일럿들이 빼놓지 않고 했던 말이 조종하는 느낌이 F-16과 매우 흡사하다는 것이었죠. 폴란드 국방부 장관도 F-16과 FA-50 두 전투기의 구조가 흡사해 FA-50 조종사들은 F-16을 쉽게 조종할 수 있어 훈련에 매우 적합하다며 FA-50 도입을 결정한 이유 중 하나라고 밝혔었습니다.
군비 경쟁이 심화되면서 F-16을 추가로 주문한 국가들이 늘어가고 있는데요. F-16을 조종할 파일럿 역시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은 아니기에 이를 육성하기 위한 한국 훈련기에 대한 수요 역시 덩달아 증가할 것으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이번 F-16 지원은 서방 국가들이 전쟁에 더 깊숙이 개입하겠다고 선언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길어지는 전쟁에 지원하는 국가들도 지친 만큼 러시아에서 반발할 위험을 감수하겠다는 것이죠. 부디 이번 기회에 지긋지긋했던 전쟁의 종지부를 찍고 한국 방산의 새로운 기회로 이어질 수 있기를 기원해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